개장 준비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어제 막판에 양지수가 고점을 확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야당에서 대주주 양도세와 관련해 이달 안에 해결해야 하는 과제를 앞두고 이 규제를 좀 더 완화하겠다라는 내용이 이 대통령에게 직접 전해졌다라는 내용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내부적으로 뭔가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던 우리 시장 안에 이제 과제를 좀 탈피할 수 있을지 오늘 그 영향력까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프리마켓 시세 확인합니다. 현재 보시면 간밤에 미국 증시의 경우엔 나스닥의 최고가가 다시 한번 확인이 됐는데요. 엔비디아 일부 반등을 줬지만 아주 강력하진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기술주 안에서 브로드컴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모습인데요. 최근 엔비디아와의 탈동조화 속에 갈 길 가고 있는 SK하이닉스, 오늘도 긍정적인 리포트가 함께 나왔습니다. 이십팔만 원까지 오늘 도달하려는 시도가 나올지 지켜보셔야겠고요. 아이티 투톱 나란히 빨간불, 현재는 이차 전지에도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에코프로 그룹주와 엘지에너지솔루션 플러스로 전고체 관련한 종목들이 프리마켓 시세에서 흐름이 좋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 퍼센트 올라갑니다. 자, 다음은 육 위부터 십 위까지의 움직임 보겠습니다. 조금 전 보신 것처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포함해서 방산주들도 분위기가 좋고요. 현대로템이 꾸준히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하위권에서는 조선주의 반등, 요즘 선박 건조와 관련돼 대형 상선주들은 좀 쉬어가는 패턴이었는데요. 오늘 중형선사를 만드는 대한조선과 대형 쪽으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함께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기자재와 함께 선박도 올라갈 수 있을지 보셔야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래량 동반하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보겠습니다. 역시 기자재 랠리 오늘도 진행이 될까요? 오리엔탈 정공이 어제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 프리마켓, 어, 넥스트레이드 애프터마켓이죠. 상한가까지 도달. 지금 프리마켓 시세에서 십삼 퍼센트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면서 만 이천 원 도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가 티피를 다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잠시 후에 리포트 점검해 보겠습니다. 세진중공업도 오 퍼센트, 어, 대형 선박 쪽으로 삼성중공업도 오늘 반등 일 퍼센트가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현 같은 경우에는 로봇주의 또 순환매 안에서 십삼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CXL 반도체 소부장단의 급등이 나오는 가운데 제주반도체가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세 보고요. 주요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반도체입니다. 미국에서 VEU 철회가 됐던 게 지난달이었습니다. 여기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바이든 행정부랑은 다른 규제로 연간 승인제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전해지면서 여기에 아이티 투톱이 어제만큼이나 좀 안도가 나올지 다른 방향으로 봐야 될지를 고민해 봅니다.
지금 브이이유는 기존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적용이 됐던 방식인데요. 검증된 최종 사용자 방식으로 지금 일부 기업, 우리 쪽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정도가 되겠죠. 브이이유 지위를 부여해서 원래는 매 장비 반, 반입할 때마다 이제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일부 브이이유 지위를 갖고 있는 기업들은 이 안에서 자유롭게 규제 내 장비 반입이 가능하다. capa 확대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지위를 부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난달에 이 지위가 철회된 거죠. 이렇게 되면서 다시 중국과의 조율을 통해서 완화될 가능성을 우리 증권사에서는 꽤 높게 가능성을 점쳤는데요. 그것이 어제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연례 승인 방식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사이트 라이센스라는 부지 허가 방식입니다. 이제 올해 말부터 브이이유가 이제 만료가 되기 때문에 내년부터 아마 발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바뀔까요? 음, 매 반입할 때마다 승인은 아니고요. 일 년 단위로 승인하는 내용입니다. 중국 공장의 반도체 부품 수출 시에 연간 단위로 승인을 필요로 하는데 중요한 건 이 내용입니다. 승인되면 자유롭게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중국 현지 공장 증설이나 업그레이드할 때 시설 확장할 때 부품과 관련된 승인은 불허다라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제한된 capa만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중국의 경우에는 우시팹, 하이닉스가 갖고 있고요. 시안팹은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갖고 있죠. 낸드 플래시 관련해서 물론 제한적인 생산량만 외압, 웨이퍼 생산이 되곤 있고요. 굉장히 저사양 반도체와 관련된 웨이퍼 생산만 가능해서 큰 타격은 없을 거라고는 하는데요. 일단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했지만 제한적인 생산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쪽으로는 조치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내용에 있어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벗어났다는 데에 있어서 주가가 일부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을지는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일단 하이닉스는 일 퍼센트의 상승, 삼성전자도 소폭의 상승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연간 승인제에 더불어서 플러스 알파로 좀 포인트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차세대 에이치비엠, 어, 넥스트 에이치비엠은 씨엑스엘이 될 거라는 이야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꽤나 좀 가속화되고 있는 기술 발전도 눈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단독 보도는요. 미국의 마벨 스트럭테라 대상으로 한 씨엑스엘 호환성 테스트를 했는데 이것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마벨 스트럭테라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메모리 성능을 대폭 향상시킨 어, 이 씨엑스엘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디디알포와 디디알파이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씨엑스엘 같은 경우에는 씨피유, 지피유, 메모리, 이 스토리지가 다 각자 움직이다가 이것을 한데 묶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어, 운송하고 바꿀, 어, 이동시킬 수 있는 어, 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측면에서 씨엑스엘이 언제쯤 상용화될까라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 호환성 테스트가 완료됐다. 결국은 씨엑스엘 생태계 확장의 신호탄이 밝혀졌다라고 업계에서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CXL 시장이 개화할 것으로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까지 이번에 삼 사가 모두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내년부터는 이 시장 정말 본격적으로 개화해 실적에도 반영이 될 거라는 기대감입니다. 자, 관련주들의 움직임 보시죠. 지금 네오셈, 엑시콘, 티엘비 어제도 분위기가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네오셈이 십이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엑시콘 같은 경우에도 현재 육 퍼센트 가깝게 올라가는 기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한 종목들이 이제 소부장단 안에서도 꽤나 주류의 테마가 될 수 있을지 같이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최근 전공정, 후공정 너나 할 것 없이 소부장의 랠리가 확산되고 있는 기조입니다. 그 안에서의 입지도 전략도 고민해보죠. 자, 마지막으로요. 하나 더 포인트를 던져보면 하이닉스입니다. 지금 지난 한 주 동안에 삼성전자 대비로 하이닉스가 주간 상승을 보이면서 그전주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시금 하이닉스가 힘을 내고 있고 수급이 집중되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와의 탈동조화 움직임 어디까지 진행이 될까요? 엔비디아는 아시겠지만 와이티디로 이십구 퍼센트의 상승, 브로드컴과도 다른 궤도를 그려가면서 팔월부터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한 달 동안의 등락을 보실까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이닉스는 플러스 삼 퍼센트. 미국 안에서 브로드컴과도 다른 궤도를 보이며 탈동조화가 이뤄지고 있는데 하이닉스와도 이제는 탈동조화 움직임이 보이면서 지금 하이닉스는, 어, 지금 연간으로 오십구 퍼센트, 이달 들어서는 삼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며 팔월 쉬고 다시 구월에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티증권에서 이 두 기업 함께 삼 자 연합으로 티에스엠씨까지 묶어서 늘 함께 포인트를 제시했었는데요. 다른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씨티증권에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칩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아시다시피 브로드컴도 에이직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빅테크 수주가 늘어나고 있고요. 구글도 티피유 같이 이제 엔비디아 탈동조화 움직임을, 어, 탈의존도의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자체 에이아이 칩 개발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경쟁이 심화되면서 엔비디아의 경제적 해자가 무너질 가능성을 점치며 티피를 이백이십에서 이백십 달러로 낮춰 잡았습니다. 반면 씨티증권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삼십 일 내에 주가를 움직일 만한 촉매 이벤트가 기대된다면서 단기적으로 삼 분기 이익 서프라이즈 가능성, 내년에는 공급 부족이 기대된다며 티피를 삼십팔만 원에서 사십삼만 원으로 높여 잡았습니다. 주가 차트 잠깐만 더 볼게요. 지금, 어, 쭉 흐름을 보시면 이십칠만 구천 원까지 구월 일일부터 반등한 움직임 보이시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사십삼만 닉스에 대한 의견이 씨티에서 나온 상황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아이비 쪽에서 주목하고 있는 삼 분기 서프라이즈를 기대해 본다면 지금도 매수의 적기 타이밍인가 잠시 후 점검해보죠.
다음 조선은 간략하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선 기자재 구월 한 달 동안의 등락입니다. 두 달 아니고요. 연간 아닙니다. 구월 지금 상반, 어, 구월에 보름 정도도 달려오지 않았는데요. 구월 초반에 등락률이 이러합니다. 세진중공업, 오리엔탈정공, 이달 초에 신영증권에서 조선협력기자재들 주목해 보십시오라는 리포트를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여기에 이번 주에 한라IMS 어제 리포트발 효과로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재하진 않았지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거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의 구월 한 달 마이너스 등락을 보이고 있고 삼성중공업도 쉬어가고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모두 다 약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반해 기자재들은 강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시각에 이어서 볼까요? 그럼 기자재 랠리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이달에 나온 기자재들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신영증권에서는 삼 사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디 현대그룹의 핵심 협력 업체인 선박 블록 제작하는 이 세진중공업, 지금 미국 시장 확대와 함께 수주 늘어날 수 있다라면서 티피를 만 팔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만 천오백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어, 삼성중공업 쪽으로 핵심 협력업체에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보니 삼성중공업이 프리마켓 시세에서 한 일 퍼센트가량 올라가더라고요. 대형 선박이 올라가게, 올라감에 따라서 오리엔탈정공이 더 힘을 받아갈지 아니면 수급을 빼앗길지 여부는 오늘 같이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리엔탈정공 시세 보겠습니다. 음, 지금 증권가에서는 만 천오백 원까지 리포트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프리마켓 시세에서 이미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팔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이며 만 삼천 원 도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티피는 어떤 영향을 제시할까요? 지금 계속해서 티피를 상향 조정하고 있지만 이보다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주가의 상승, 이 괴리의 움직임에 주목해 본다면 지금은 팔 대일까요? 오히려 대형 선박인 삼성중공업 같은 종목으로 다시 갈아타야 할 시기인지 이 부분에 집중해서 자리 옮겨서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포트 엘앤씨바이오 하나만 더 체크해 볼까요? 지금 조정 양상을 보이면서 이틀째 급등 양상 그리고 사흘 만에 지금은 살짝 쉬어가는 패턴을 보이는데요. 호가 잠시 후에 체크해 볼게요. 오늘 리포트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왔습니다. 오늘의 고점이 내일의 저점이다. 어, 지금까지 목표 주가 산정이 안 됐던 종목인데요. 육만 팔천 원 화끈하게 제시했고요. 피이알은 이십오 배, 스물다섯 배입니다. 스킨부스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짐에 따라서 해외 진출 모멘텀과 함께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팔 퍼센트의 오피엠이 작년에 사 퍼센트까지 뚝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올 하반기에는 중국 진출 본격화, 그리고 최근 스킨부스터, 떠오르는 제이의 리쥬란이라고 불리는 엘라비에 리투오의 매출 확대로 인해서 오피엠이 내년에는 큰 폭으로 개선될 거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무릎 관절염과 관련된 내용으로 어제 코오롱티슈진과 같이 올라갔는데요. 이런 모멘텀까지 안고 더 달려갈 수 있을지, 육만 팔천 원 티피 기억해 보시죠. 지금 사만 구천 원 상승 움직임. 어제 장중 오만 사천 원까지 도달이 되는 모습을 보였다가 윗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지금 자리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이 부분 감안해서 지금부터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네, 지금 개장까지 한 오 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흐름 보겠습니다. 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올라 삼천이백이십구 선. 어, 이번 주 들어서 힘이 좋습니다. 아주 차근차근 올라가고요. 코스닥도 팔백이십 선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두 분 모셨어요. 이주호 에스피인베스트 본부장, 이정호 해운솔루션 팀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도체부터 여쭤볼게요. 이주호 본부장님.
네.
음, VEU 철회가 됐고 연간 승인제를 검토한다. 사실 이 내용 자체가 전체적으로 생산 자체를 완전히 풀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규제는 지속되는데 오히려 주가는 올라갑니다. 이제 이 영향력에서 좀 벗어난 흐름이라고 보면 될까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중국 규제에 대한 부분에 반응한 게 아니라 브로드컴에 대한 부분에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어제 같은 경우도 그랬고 지금 브로드컴이 금요일 날도 구 퍼센트 급등, 어제도 이제 삼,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핵심은 엔비디아가 독점하고 있는 에이아이 칩에 지금 뛰어들었다라는 점이고 그거를 증명한 것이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고객사로 브로드컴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미국에서 이러한 쪽에 경쟁이 심화됐을 때 우리나라 기업들은 오히려 수혜를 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중국에 대한 뭐 규제 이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충격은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충격이 아니라 오히려 이쪽에 더 집중이 되면서 더 앞으로는 반도체 쪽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반도체 쪽은 걱정하지 않고 그냥 좀 담아가시면 좋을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정호 팀장님은 어떠세요? 지금 하이닉스에 대해서 씨티증권 사십만 원 넘는 사십만 닉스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리포트가 나오기도 했고요. 지금 소부장단도 좋고 오늘은 CXL 테마까지 들끓고 있습니다. 최근 증권가에서 주목하는 이수페타시스까지 종목을 압축해본다면 지금의 키워드는 어디에 집중할까요?
어, 전체적으로 뭐 씨엑스엘이 어떻게 보면 미래 성장성이나 이런 부분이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약간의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제일 걱정스럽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본다면 저도 어, 이조 본부장이 얘기했던 부분과 어떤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관련 capa들이 점점 더 커질 가능성은 있다라고 여겨지는 부분. 그리고 중국이 어떻게 본다면 이제 장비 납품이나 이런 부분이 나와준다라고 본다면 저는 어, 이제 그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 관련 칩 이게 허가나 이런 부분이 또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의 규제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안 하나 이런 부분이 나와서 스탠스가 어느 정도 풀리지 않았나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에서도 에이치 이십까지도 납품하는 모세가 나온다라면 전체적인 에이아이 관련된 시장은 더욱더 커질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소부장들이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은 더 있지 않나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져와 주신 두 분의 종목이 모두 다 소부장에 있거든요. 바로 여쭤볼게요. 이주호 본부장님.
네. 어, 일단은 저는 원익 아이피에스 가져왔고요.
왜요? 너무 종목이 많아서 왜 이걸 보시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음, 일단은 저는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 쪽을 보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 네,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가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에서 지분 투자한 기업 중에 하나고요.
계속 삼성으로. 음. 네.
그 다음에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결국에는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아닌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제 엑시노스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제 어, 에이피 관련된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테일러팹과 관련돼서 수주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증착 장비라던가 이런 식각 장비 등을 수주받을 가능성이 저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가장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쪽을 좀 보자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결국에는 이제 앞으로 하반기에 좋은 실적을 보일 것이다. 그래서 저는 뭐 그중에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그중에 하나 꼽자면 저는 원익 아이피에스 말씀드리겠고, 목표가는 오만 원, 손절가는 삼만 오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삼성의 힌트, 테일러팹 기대감을 여전히 갖고 계시고요. 이정호 팀장님은 에스엔에스텍을 주셨습니다. 어떤 키포인트인지 한마디로 먼저 정리해 주시면.
어, 중국의 이제 납품이나 이런 자, 장, 장비 납품이나 이런 부분이 시그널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 에스엔에스텍이 갖고 있는 이유브이 blank mask는 중국의 점유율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중국의 납품이나 이런 부분이 원활하게 진행될 시 어, 에스엔에스텍이 가장 수혜가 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실적 개선이 이뤄지는 기업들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
그중에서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에 일 분기 실적에 이어서 이 분기 실적까지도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하는 모습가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있지 않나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에스엔에스텍은 육만 원 주셨거든요. 구체적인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 잠시 후 본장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시장문 열겠습니다.